네, 블로그마스 21일. 벌써 21일이네요. 21번. 아, 21일도 별 모양이네요. 이것도 이제 뭐 별 모양. 네, 맛있게 먹겠습니다. 제가 직지사를 갔다 왔거든요. 가서 이렇게 편지 쓰는 게 있었는데, 안 그래도 이거 편지를 쓰고 한 몇 달 뒤에 보내준다고 했었었는데 잊고 지내다가 한 어젠가 그저껜가 갑자기 이 편지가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한 언제쯤 올까 이 생각을 했었는데 오늘 이렇게 드디어 편지가 왔네요. 저는 한 내년쯤에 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했었는데 생각보다 빨리 와가지고 또 나중에 한번 다시 읽어봐야죠. 내용은 오글거릴 수도 있어서 비밀로. 이제 달방을 유튜브에서 다 볼 수 있네요. 와, 이거 정주행 해도 되겠다. 아, 이거 아직 다는 올라온 게 아니고 한 1부만 올라왔구나.
500m 앞 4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블로그마스 22일. 아이고. 오. 22일은 그 트리가 나왔네요. 잘 먹겠습니다. 또 얼른 편집해서 업로드 해야죠.
너무 춥다. 비가 올 것 같아. 저는 J형 사람은 아니지만 항상 어딜 갈 때 이렇게 준비물을 무조건 종이에 글로 써야 되는 타입이어가지고 이게 좀 자주 쓰고 하는 편이에요. 글씨 진짜 엉망으로 쓰긴 썼는데 다시 새로 적을 거예요. 밖에 엄마가 드라마를 보고 계셔가지고 소리가 같이 들릴 거예요. 오늘 블로그마스 23일, 23번. 23일은 양말 모양이고 요것도 똑같은 모양이겠죠? 네, 똑같이 양말이고 이제 하루가 남았네요. 블로그마스는 크리스마스 전날, 그러니까 크리스마스 이브까지만 하는 거고 25일은 없어요. 24일이 마지막이거든요. 즉 내일까지 하면은 끝이라는 거죠. 시간이 참 빠르죠. 이게 시작한 지 별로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24일이 다 오니까 요즘 따라 이게 시간이 빨리 간다는 게 느껴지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일단 그 문 앞까지는 가야 되잖아. 지금 우리의 스탠다드는 최소한 문 앞까지는 와야 되거든.
네네.
그래서 예, 전국의 모든 아파트에
아, 라이더들한테 알아내는 거예요.
우락부락한 느낌인데.
그래, 그렇다, 그렇다.
훌러 이런 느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사슴 이런 느낌이잖아요.
그 6명을 데리고 가서 결국에는 그 사우스 조지아 섬이라는 데 도착해서 선원들한테 가거든요. 근데 그 선원들이 넉 달, 5달 동안 반드시 돌아올 거라고 믿고 거기를 이탈하지 않아요. 걔네도 배가 두 척 있었기 때문에 야, 우리도 가자. 우리 잊어버린 것 같아. 이럴 수도 있잖아요. 근데 셰클턴을 기다려요.
소설로 써도 안 믿을 내용이네요.
예, 너무 비현실적이라고 생각할 정도로 이런 게 이제 기적이죠.
정리해보면 어쨌든 셰클턴의 리더십과 그런 것들이 이제 발휘된 부분이었는데 리더의 덕목 2023년 버전 뭐가 있을까요?
저는 섀클턴 같은 사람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그때 목표를 적절히 수정하고 그것을 구성원들에게 설득하고 견디자.
맞아.
한 몇 년 견뎌야 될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대신에 그걸 견딜 수 있는 여러 가지 즐거움을 제공해주는 리더.
노래 앨범 들어야죠.
그래서 이런 정체기를 견디는 게 해주는 리더십.
저는 사실
이분이 얘기하는 건 뭐냐면 어떤 큰 일을 해내고 누구한테 좀 주목받는 일이 아니고 지극히 나만의 의미, 너가 갖는 너 삶의 의미를 찾아라 이런 뜻이거든요. 이건 큰 건 아니에요. 지극히 나만의 의미.
너 삶의 의미가 있어 없어? 네가 진짜 좋아하는 네 꿈을 찾았어 아니야?
오히려 고통을 주는 거죠.
이걸 굉장히 괴롭게 만들잖아요.
그렇죠, 고통을 주는 거죠. 그 프랭크 박사가 아주 그런 걸 지적을 해요.
네네.
에 발해서 조심스럽게 얘기를 할 수는 있어요. 애가 처음에는.
아니, 하고 싶은 걸 얘기를 해도.
공감하는 것 같잖아요. 그건 너는 좀 어려울 것 같아. 일단 공부를 먼저 하는 게 어때?
그러니까.
공부 다 하면 할 수 있어.
분명히 자기는 마음을 열어놔.
그것보다 더 나쁜 게 그걸로 어떻게 먹고 살려 그래.
그렇죠.
맞아.
나 잘 되려고 그런 거예요.
그래, 너 좋자고 하는 거라.
나를 어떻게 안다고 모르잖아요.